또 왔습니다. 봉덕초. 아, 벌써 세 번째네. 그래도 인사 한번 해줘. 안녕하세요. <laughs> 가서 뭘 마실까 아니면 뭘 먹을까?
어, 손이
첫 번째,
어, 맞는 것 같아. 어, 맞아.
예.
이거 계속 이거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거거든요. 어차피 조금 움직이면 도망갈 거예요.
동천파크사이.
왜 얘는 날지를 않지?
요즘에는 비둘기가 사람을 안 무서워해. 옛날이었지? 야, 벌써 야 저기 저기 손짓만 해도 막 날라다녔거든 옛날에는.
비둘기 뭐 땅에서
야 진짜야. 야 진짜야. 옛날에는 비둘기 응? 거의 뭐 백 미터 전에도 손 착 하면은 막 날라다녔어.
<laughs> 조련사예요?
이거 이거 차가운 거.
아, 비싸네.
괜찮아.
괜찮아요. 아이스티가 더 땡겨요.
왜 이거 안 먹어도 돼?
아이스티 먹고 싶어요.
아이스가 더 비싼 거 아니야? 아니네?
아니, 훨씬 더 싸서.
아니야, 아까 그거 마시자.
아, 싫어요.
아 그래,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오늘 오늘 조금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?
네.
어?
네.
너 이렇게 좀 탄 거 같냐?
탔어요?
좀 탄 거 같은데?
응, 아, 밖에서 야구하다 보니까 탔겠죠.
요즘 야구 좋아하는구나. 어디 팀이야?
기아죠.
아, 야.
아,
아, 기아 뭐야. 우리 지환이는 그러면은 어떻게 신앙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? 믿음이 있는 것 같아? 자기가? 어, 어떨 때 그걸 느껴? 아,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. 이거를.
그냥 모르겠어요. 갑자기 어쩔 때 그냥 느껴져요.
그게 중요하지. 전사님은 어렸을 때 누가 나를 교회에서 부르는 것 같았어.
그래요?
음, 근데 그 전사님 그때 예수님 안 믿을 때였거든. 그냥 아, 뭐 부모님이 가라고 하니까 가고 그럴 때였는데 항상 교회에서 누가 날 부르는 것 같은 거야. 뭔가 그냥 평소에 아무 생각 없이 막 지내다가 주일이 가까워지면 괜히 거기에 누가 날 기다리는 느낌이었어. 육 학년 애들도 이제 소년부 얼마 안 남았다. 어때? 기분이 어때? 이제 소년부 삼 년의 시간. 응? 이제 얼마 안 남았어.
좋아요.
이 자식이. 인사 한번 해줘. 잘 가. 주일날 보자.